고대 신라의 호국불교의 상징인 경주의 황룡사지 답사에 이어서 이번 편에서는 경주 남산의 탑곡에 있는 마애조상군을 찾아서 큰 바위에 새겨진 황룡사 구층 목탑의 모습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경주 남산의 탑곡에 있는 이 마애조상군은요, 조성된 시기가 통일신라시대이고 현재 보물 이백일 호로 지정되어 있다고 합니다. 이 마애조상군 속에 바로 황룡사 구층 목탑으로 추정되는 예, 탑의 모양이 새겨져 있는데요. 황룡사 구층 목탑을 복원하는 데 있어서 이 자료가 굉장히 중요하게 어, 참고되었다고 하죠. 통일신라 시대는 이 인근에 신인사라는 절이 있었다고 그러거든요. 근데 지금은 어, 뭐 그 절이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예, 들어가는 입구에 옥룡암이라는 암자가 있네요. 예. 그 황룡사 구층 목탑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를 우리가 곰곰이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당시에 이 목탑은요, 그 높이가 거의 한 팔십에서 한 팔십이 미터 정도 됐을 거로 추정하는데, 뭐 목탑으로서는 동양뿐만 아니고 세계 최고의 목탑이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실제로 지금 모형 만들어 놓은 것을 봐도요, 굉장히 아름답고, 그리고 그 의미가 굉장히 새롭죠. 그 신랑 그, 어, 이 황룡사 그 구층 목탑에 그 담겨 있는 그 조성의 의미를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. 이 신라 불교가 호국 불교라고 그러는데 왜 그게 호국 불교인지 바로 그 황룡사 구층 목탑에 그대로 담겨 있거든요. 네, 그 황룡사 구층 목탑은 탑신이 총 한 팔십 미터 정도 된다 그러죠. 요즘 아파트로 따지면 한 이십칠 층 높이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한다고 해요. 어마어마한 높이죠. 신라가 이제 삼국을 통일할 수 있게 만든 그 호국의 상징물이죠. 당시 피뢰침이 없어가지고 다섯 차례 정도 벼락을 맞았고 지진에도 피해를 입어서 여러 차례 중수공사를 했다고 합니다. 오백구십이 년간 이 위용을 자랑하는 대탑은, 예, 이 오백구십이 년이라는 것은 이제 바로 선덕여왕 당시에 자장율사의 건의해서, 건의에 의해서 이제 탑을 건축한 이래 한 오백구십이 년간 그대로 살아있다가 천이백삼십팔 년 고려 고종 이십오 년에 몽골의 침입 때 황룡사와 함께 잿더미가 됐다고 그러는 거죠. 예, 지금 보이는 것이 바로 마애 조상군입니다. 그 바위에 보면은, 예, 탑 모양이 보이죠.
그 이 지금 바위에 새겨져 있는 이, 이 구층 탑이 바로 황룡사 탑을 그대로 옮겨놓은 거라고 그래요. 그래서 이 복원도를 만들고 할 때 이 새겨진 이 그림을 굉장히 중요한 자료로 활용했다고 그러죠. 여기 보면은 뭐 여러 가지 그 불상도 새겨놓고 보살상도 새겨놓고 했는데 한번 그것은 따로 이렇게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. 그 당시에 신라인들이 왜 이렇게 바위에 그려놓고, 음? 신앙생활을 했는지. 당시 신라의 그 불교는 우리가 뭐 간단히 요약해서 요약 그 호국 불교라고 그러는데요. 이 불교를 통해서 국가의 명맥을 유지하고, 그리고 그 불교를 통해서, 예, 단합된 그 힘을 가지고, 예, 국력을 신장시키고, 어, 나라 전체를 발, 그 발전시켰던 거죠. 신라의 불교는 단순히 신앙적인 차원에서 생각해 볼 것이 아니고 사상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겠죠. 예, 사람의 그 마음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? 예, 국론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? 신라 역사를 살펴보면요, 예, 저 바다 건너서 외로부터 계속 침략을 받았고요. 외로부터는 대륙의, 예, 나라들 뭐, 뭐 애를 많이 먹었죠. 자, 이번에는 황룡사 구층 목탑과 깊은 관련이 있는, 예, 경주 남산의 탑곡의 마애조상군을 살펴봤습니다.
You look into my And felt a feeling that nothing got a dream like a sweet night. Hey, come on closer. Now I'm waiting for you, but don't hurry, oh slowly, oh yeah.